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에코프로가 6.75% 하락했고 LG화학은 플러스 6% 상승을 하다가 마이너스 2%로 마감했습니다. 참고로 전 LG화학을 오늘 아침에 전량 매도했고요. 에코프로는 어제 오후, 어제 애프터마켓에서 전량 매도했습니다. 에코프로와 LG화학이 하락한 이유와 재매수를 어디서 하는 게 좋을지 차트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어제 저녁 8시경에 제가 보낸 카카오톡입니다. 에코프로 전량 청산, LG화학은 홀딩인데요. 이걸 크게 보면 카카오톡 화면을 그대로 가져온 건데요. 에코프로 어제 애프터마켓에서 분할로 전량 매도를 했고, LG화학은 어제 돌파 매수, 수렴 정배열 초기 매수를 해서 매도하지 않고 홀딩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HTS 매매일지 차트로 보면요. 에코프로가 어제 아침 9시부터 급등을 했는데요. 약간 뒤늦게 봐서 매수할까 말까 망설이다가 매수를 못하고 이미 급등을 했기 때문에 그 뒤에 급등하는 걸 지켜봤고요. 첫 눌림이 나왔을 때 눌림목 단타로 한번 수익을 내고 그 다음에는 손절을 하고요. 다시 매수를 해서 수익 실현하고 또 다시 매수를 해서 수익 실현하고 매수하다가 손절하고 또 다시 매수를 해서 또 여기서 매수를 많이 했죠. 그리고 분할로 챙기고 또 매수해서 애프터마켓에서 분할로 챙겼습니다. 1분봉으로 보면요. 14시경에 작은 이중바닥을 만들 때 이중바닥 부근에서 분할로 매수를 했죠. 그리고 이중바닥을 완성하고 상승이 나오고 또 눌림에서 또 분할 매수를 많이 했습니다. 이중바닥 패턴을 만들고 강하게 상승하고 완만한 조정이 나올 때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렇게 상승, 조정, 상승을 상승 N자 파동이라고 하는데 어제 LG화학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는데 강한 상승 이후에 하락, 반등, 하락, 하락 3파가 상승 대비 완만하게 나오고 그 다음 이중바닥 패턴을 만들면 상승한 만큼 상승하는 힘이 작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분할로 매도를 많이 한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나서 눌림에서 재매수를 해서 7시 30분 이후에 17시 30분, 40분, 18시, 18시 10분에서 분할로 많이 매도를 하고 마지막 꺾이는 모습에 전량 매도를 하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 뒤로 횡보를 하다가 마지막에 살짝 밀리면서 어제 저녁에 끝났고 오늘 아침에 단일가 매매 들어가서 이렇게 하락이 나온 것이죠.
오늘 이렇게 하락이 세게 나온 이유는 그동안 많이 오른 데다가 강한 저항에 부딪혔기 때문입니다. 91,000원의 가격을 과거로 돌아가서 보면요. 바로 여기서 91,000원 부근에서 여러 번 부딪히고 횡보하다가 그 다음 어떻게 됐나요? 하락, 반등, 하락이 나왔고 또 크게 하락, 반등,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런 강한 하락 파동의 시작, 저항을 받았던 자리죠. 저항을 받으면서 횡보를 하다가 그 뒤로 강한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이 저항은 강한 저항입니다. 그리고 저항을 여기서 한 번만 받은 것이 아니라 그 전에도 여기서 여러 번 저항을 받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접점이 굉장히 많죠. 저항의 접점이 많고 그 전에는 이 앞에서 이렇게 지지 시도가 나왔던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지지도 굉장히 여러 번 나온 걸 볼 수 있죠. 지지가 여러 번 나왔었으니까 지지 시도가 많이 나왔던 매수가 들어왔던 자리인데 그 자리가 깨지고 나서는 저항을 정말 여러 번 받았습니다. 그러면 그런 자리로 처음 올라갔을 때 재차 저항의 힘이 작용할 확률이 높은데요. 단기간에 많이 오르기도 올랐잖아요. 그리고 특히나 중요한 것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렇게 올라가는데 장대 양봉이 1개, 2개, 3개째입니다. 단기간 상승폭도 굉장히 큰데 장대 양봉 3개가 나왔을 때 그러면서 저항에 부딪힐 때는 이 상승에 대한 되돌림 힘이 크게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로 하나 더 보면요. 우리 지난번 영상에서 이 글이 이미 써져 있었던 걸 아마 보실 수 있었을 겁니다. 지난번 에코프로 영상에서요. 10월 20일 날 단기 과열 종목 지정 예고가 떴습니다. 바로 이날이죠. 10월 20일 월요일. 그리고 그 다음 날은 1% 하락했죠. 만약에 지정 예고가 뜨고 그 다음날 상승했으면 뭐가 되는 거예요? 단일가 매매 지정이 됩니다. 그런데 화요일 날 1% 하락해서 단일가 매매 지정이 되지 않았고, 그러면 수요일 날 상승하면 어떻게 돼요? 단일가 매매 지정이 되고, 단일가 매매 지정이 되면 이렇게 30분마다 한 번씩 거래가 되는데, 보통은 단일가 매매 지정이 되면 이렇게 지정 예고가 먼저 뜨고 10월 20일 지정 예고가 떴잖아요. 그리고 10월 22일 단일가 매매 지정이 됐는데, 이렇게 단일가 매매 지정이 되면 보통은 다음날 매도세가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30분마다 한 번씩 거래가 되면서 좀 쉬어가는 흐름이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침부터 매도세가 나타나고 매도가 매도를 부르면서 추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정리를 해보면 단기간에 쉬지 않고 90% 넘는 상승이 나왔고 강한 저항에 부딪혔으며 단일가 매매 지정 예고 상태였기 때문에 지정이 될 수 있다는 걸 공부를 좀 한 사람들은 알 수가 있고, 그러면 공부를 한 사람들은 10월 22일에 올라갔을 때 팔고 초보자들이 추격 매수를 한 상태에서 다음날 단일가 매매에서 물량이 출회되면서 하락이 나오는 것이죠.
주봉 차트상으로도 그 91,000원의 저항이 강하다는 걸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 여러 번 저항을 받았고 그 전에는 지지 시도가 나왔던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리고 그 바로 위에 10만 원이라는 심리적 저항선 round figure가 있고 그 또 바로 위에 우하향 중인 120주 이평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하향 중인 120주 이평은 하락하다가 처음 만났을 때 그 영역에서 저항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매수를 어디서 노려볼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5일 이동평균선이요, 내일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요 핑크색 선이 480일 이동평균선인데 480일 이동평균선에서 이렇게 두 차례 저항을 받다가 어제 돌파를 했던 건데요. 그 자리와 480일 이평선이 있는 자리와 내일 되면 5일선이 이렇게 올라와서 같이 맞물리게 됩니다. 두 개의 이평선이 겹쳐 있는 자리에서 지지 반등의 힘이 세게 나오는지 약하게 나오는지 봐야 됩니다. 반등이 약하게 나오면 하락, 반등, 하락으로 내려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5일선에서 반등이 약하게 나오고 내려가기 시작하면 5일선이 깨지면서 하락, 반등, 하락으로 내려갈 수 있고, 그러면 이 장대 양봉의 하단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그래서 내일 1차로는 5일선 부근에서 지지 시도가 나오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그 자리에서 반등이 약하게 나오고 깨지면 그 다음 요 자리 저항을 돌파한 장대 양봉의 하단, 그 다음 여기 이렇게 갭을 만들고 올라갔었는데요. 이 강한 상승 중간에 발생한 갭은 지지의 역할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상승 파동의 되돌림을 보면요. 흔하게 되돌림 비율을 볼 때 많이 보는 것이 382, 38.2%, 50%, 61.8% 되돌림인데, 강한 상승 이후 눌림에서 38.2% 부근에서 지지 시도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날 강하게 상승하다가 윗꼬리를 만들면서 저항을 받았던 그 자리고, 또 거기에 갭이 있었고 38.2% 되돌림이 있기 때문에 그 부근에서 지지 시도가 나오는지를 확인해야 되겠죠. 그리고 강한 상승 이후에 조정에서는 5일선이 깨졌을 때 10일 이동평균선 부근에서 지지 시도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은 10일 이동평균선이 밑에 있지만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10일 이평선이 가파른 각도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10일 이동평균선 언저리에서 지지 시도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으니 그것도 체크하면 좋을 것입니다.
그 다음 지난 10월 17일 금요일에 장대 양봉이 거래대금이 2조 원이나 터졌습니다. 그 전에 조정을 받았을 때 거래대금이요, 500억 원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400억 원이라고 대략 가정했을 때 몇 배인가요? 무려 50배, 5000%입니다. 이런 엄청난 변동률, 2조 원이라는 절대 금액도 크지만 증가율 자체가 어마어마하죠. 시총 1000억짜리 작은 주식도 아니고 시총 10조 원, 11조 원짜리 큰 주식인데 이렇게 엄청난 증가율과 거래 대금이 터졌다는 건 분명 의미가 있고, 그런 의미 있는 장대 양봉의 종가 부근에서도 지지 시도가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의미 있는 장대 양봉의 종가 부근에서도 지지 시도, 지지 흐름이 나타나는지 확인하면서 매수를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코프로 차트를 봤고 이제 LG화학 차트를 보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이걸 볼게요. 똑같이 샀는데 나는 에코프로 홀딩하고 LG화학 팔고, 오빠는 LG화학 홀딩하고 에코프로 팔고, 이렇게 카톡을 보내면서 굉장히 속상해하고 스트레스 받은 지인이 있었는데요. 저는 이렇게 답을 했죠. 나는 24년 했는데 넌 이제 1년 했고 비교하면 되니? 취미로 바둑 1년 배운 사람이 이세돌한테 난 왜 이세돌님처럼 바둑을 잘 두지 못할까요? 정말 속상하네요 라고 하는 거랑 비슷한 거죠. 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참 쉽게 생각합니다. LG화학이 최근에 쭉 상승을 하다가 어제 무려 14% 급등했는데요. LG화학의 평소의 움직임을 보면 14%는 개별주의 상한가만큼 강한 상승이죠. 어제 행동주의 헤지펀드의 주주가치 재고 요구 소식이 나오면서 급등을 했는데요. 대형주가요, 이렇게 쭉 상승을 하다가 호재가 나오면서 급등을 하면 그 다음 단기 고점을 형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어제 종가 고가로 형태로 끝났는데요. 오늘 아침에 프리장에서 상승이 나왔잖아요. 정규장 차트로 보면 오늘 아침 9시에 4% 상승 출발해서 시가 대비 밀리는 음봉으로 끝난 것입니다. 대형주가 쭉 오르다가 호재가 나오면서 많이 올랐고 그 다음날 그 호재의 힘으로 갭상승 출발한다. 그러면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눌리는 경우가 많은 것입니다. 또 최근에 파동만 봐도 7월 이후에 한 차례 상승이 있었고요. 상승에 대한 조정이 있었죠. 그리고 다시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면 상승 조정, 상승을 해서 단기간에 많이 올랐고 호재가 반영되면서 어제 오늘 아침 일반 대중들의 추격 매수가 들어왔고 그러면서 저항 영역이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인 거죠. 어제 이 호재가 나오면서 급등했을 때 정말 중요한 자리를 돌파했었는데요. 그 자리는 바로 36만 8,500원 자리인데요.
36만 8,500원 부근에서 과거에 지지가 있었고 깨진 이후에 저항을 받다가 급락을 했고 다시 올라와서 저항을 받으면서 쌍봉을 만들면서 또 엄청난 급락을 했습니다. 그 자리는 나중에 처음 올라올 때는 저항의 힘이 작용할 수 있는데 그 저항을 어제 이 호재로 돌파한 거죠. 어떤 강한 저항이 있을 때 무조건 저항을 받는 게 아니라 더 큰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돌파하는 경우도 있는데 바로 거래대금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어제 거래대금이 9천억 넘게 터졌고요. 과거 중요한 자리에서 거래대금은 상대적으로 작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와 비슷한 거래대금으로 올라가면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그 당시보다 훨씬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어제 돌파를 한 것이고요. 5분봉 차트로 보면요. 어제 아침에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일봉의 중요한 저항을 돌파를 했고 그 저항 위에서 지지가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상승을 하고 눌렸다가 돌파했죠. 1분봉으로 보면요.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역헤드 앤 숄더의 형태로 돌파를 했습니다. 또는 curved handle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일봉상 중요한 저항을 일단 돌파를 했고 그 위에서 지지가 나오고 있고 패턴을 만들면서 아침에 고점을 저항받다가 저항받다가 돌파했기 때문에 돌파 매수를 하고 상승이 이어지는 모습에 또 불타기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한눈에 다 보기 위해서 다시 5분봉으로 돌아와서 그 이후에 강한 상승 이후에 하락, 반등, 하락, 작은 하락 3파가 있었고 횡보를 하면서 수렴 정배열 초기 형태가 됐기 때문에 다시 또 여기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하루 종일 완만한 상승 횡보 형태로 움직였죠. 수정초, 수렴 정배열 초기 형태로 움직였기 때문에 한 번 더 쏠 가능성이 있어서 매도하지 않고 홀딩을 했고 오늘 아침에 8시에 매수세가 빡 들어오는 모습에 추가 불타기를 했습니다. 어제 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온 거죠. 수렴 정배열 초기이기 때문에 불타기를 했고 상승해서 분할 매도를 했는데요. 이걸 다시 1분봉으로 보면 불타기를 하고 그 다음 분할로 청산을 했고요. 눌림에서 한번 다시 샀다가 이탈하는 모습에 바로 짧게 손절을 했습니다. 손절폭이 0.5% 정도 되죠. 그리고 나서 하락 반등했다가 정규장에서 하락이 시작됐습니다. 단기간에 많이 올랐고 호재를 반영하면서 추격 매수가 들어오면서 불꽃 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조정이 시작되는 거고요. 이 36만 8,500원짜리가 과거의 중요한 자리였죠. 그 부근에서 그 언저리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봐야 되겠고 또 중기 분봉으로 보면 30분봉의 차트인데요. 오늘 애프터마켓에서 30분봉 62평에서 지지 시도가 나왔는데 내일 여기서 지지가 되는지, 그러면서 30분의 22평을 다시 올라타는지 확인해야 되고요. 이 앞에서 30분의 22평에서 지지가 나오다가 깨지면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 30분의 22평을 다시 올라타는 모습을 확인해야 되고, 만약에 30분의 62평이 깨지면 30분의 122평 부근으로 내려갈 수 있고요. 어제 강한 힘이 들어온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급등을 했던 그 장대 양봉의 시초가와 그 직전에 저항받은 자리가 얼추 비슷한데 그 부근에서 지지 시도가 나오는지 확인도 해야 되겠습니다. 엄청나게 급증하면서 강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첫 번째 눌림목에서는 지지를 확인하면서 매수 기회를 노려보겠습니다. 이번 달 월봉 완성까지 아직 시간이 좀 남았지만 남은 기간 폭락만 하지 않으면 월봉의 22평을 돌파하면서 끝나게 됩니다. 최근 3개월 연속 월봉의 22평에서 저항을 받았었는데 그 저항을 돌파한 것이죠. 그러면 그 상승에 대한 눌림이 나왔다가도 다시 상승하는 힘이 작용하면서 월봉의 이 중요한 맥점을 테스트하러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월봉상 맥점을 한번 보세요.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 번 저항받다가 돌파 이후에 지지 받다가 결국 깨지면서 급락을 한 것인데 이번에 강하게 돌파를 했기 때문에 중요한 맥점을 결국 테스트하러 갈 가능성이 높다. 근데 다이렉트로 가는 게 아니라 상승에 대한 조정을 거치고 그 자리를 보러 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코프로, LG화학 차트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에코프로나 LG화학 계속 추적할 건데요. 중간에 유튜브 영상을 찍지 못하는 상황에서 변동사항이 생기면 하승훈의 주식투자 네이버 카페, 하승훈의 주식 단상에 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차원이 다른 고퀄리티의 주식 아카데미를 실시합니다. 처음 며칠 강의 듣고 이 사람 저 사람 막 소개해 주었다. 근데 그거 알아요? 강의 두 개째 듣는 요즘은 아, 소개 안 하고 싶어진다. 왜냐하면 이거 너무 많은 사람들이 알면 우찌 되겠어요. 이런 생각도 한켠에 생기기 시작했다. 솔직히 이보다 더 잘 가르치고 디테일한 사람이 있을까? 아직은 그런 사람 만나보지 못하고 오히려 초보를 충동적으로 꼬시는 작자들이 너무 많다는 걸 명심해야 할 것임. 내가 원래 이런 거 추천하고 쓰고 사진 찍는 거 억수로 싫어하는 사람이라는 걸 감안하면 이 말들이 강도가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을 것이다. 나무가 거목이 되기 위해서 깊이 깊이 뿌리는 땅 밑으로 내려야 하듯이 멀리 높이 크게 성장하고 싶다면 이 아카데미를 선택하는 게 최고의 한 수가 될 수 있을 거라 확신한다. 8,000개가 넘는 진짜 후기를 카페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성격이 느긋한 편이에요. 주식 유튜브에 나오는 빠른 매매는 다른 세상 같아요.
회사에 다니고 있어요. 회의도 자주 하고 눈치가 보여 호가창을 자주 볼 수 없어요. 스윙 트레이딩은 장중에 HTS를 계속 쳐다보지 않고도 며칠 보유하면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법입니다. 전업 투자자들이 하는 빠른 호흡의 매매가 아니더라도 주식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원리를 체계적으로 배워야 합니다. 하승훈의 주식 아카데미는 기본기부터 실전 기법까지 체계적으로 디테일하게 알려드립니다. 직장인을 위한 종가 매매와 시가 매매, 그리고 확률 높은 스케줄 트레이딩 등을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읽어보세요. 그 5분이 당신의 주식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